예, 아, 그건 제 입으로 조금 말하기가 좀 곤란한데 의외로 츤데레.
어, 실제로 재작년에 어떤 학생이 이월 모의고사가 이십 점대였는데 팔월에 칠십오 점이 나오더라고요.
자, 안녕하세요. 해커스 편입의 이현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해커스편입 유익재입니다.
아, 그건 제 입으로 조금 말하기가 좀 곤란한데 의외로 츤데레, 예, 뭐 그렇게 불러주는 학생들이 좀 있더라고요. 어, 저는 사실 동의하지 않는데 제가 좀 무섭게 생겼다고. 네. 근데 이제 약간 무서운 이미지긴 한데 뭐 수업 시간에 의외로 뭐 농담도 좀 자주 하고, 예, 제가 또 상담도 굉장히 자주 합니다. 예, 그러면서 또 학생들 챙겨주는 그런 거, 예. 그리고 저도, 저도 사실은 편입을 했는데, 어, 제 경험에서 나오는 어떤 또 학생들과 상황에 딱 맞는 그런 어떤 뭐 어떤 솔루션, 상담 내용 그런 걸로 은근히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챙겨주는 게 뭐 학생들한테 와닿은 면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어, 이미 많이 아실 텐데요. 어, 형광펜 마법사라고 부릅니다. 형광펜을 이용한 학습 방식 때문인데요. 독해와 논리에서 아무리 복잡하고 난해한 문제도 일관된 색깔과 일관된 모양으로 체계적인 접근법을 사용해서 학생들이 금방 터득하고 점수도 즉각적으로 오르고 그러더라고요.
어, 제 학생들이 가장 좋아했던 거는 뭐 뭐니 뭐니 해도 제 자료 같아요. 네. 자, 뭐 학생들이 질문했을 때 질문에 답하는 건 뭐 너무 당연한 거고, 어, 예를 들어서 뭐 이전 수업에 대한 어떤 요약 자료 뭐 그런 거라든가 문법의 어떤 특정 파트에 대한 요약 자료라든가, 학생들이 또 일정 수준에 올라가면 자기 나름대로 어떤, 어, 뻗어나가는 공부를 하고 싶은 그런 학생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혼자 복습할 때 뭔가 활용할 수 있는 테스트 자료, 네, 그런 것들 많이 제공했는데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유용했다, 뭐 이런 학생들이 많고요.
저는 오히려 분석적으로 학생 개개인의 부족한 점을 정확하게 찾아서 설명해줘요. 음, 예를 들어 일단 학생이랑 학습 상담을 하게 되면 그냥 간단한 영어 문장 몇 줄 해석해 보라고 해요. 그것만 보면 저는 딱 개선할 점이 항목별로 바로 분석이 돼요. 그냥 넌 문법이 안 돼, 넌 어휘가 안 돼 이런 게 아니고요. 문법 중에서도 특히 어떤 부분이 약한지, 해석하는 기술이 어떤지 분석하고 또 관련된 어휘도 어떤 식으로 공부하고 있는지, 또 그래서 뭐가 문제인지 정확하게 짚어줄 수 있어요. 합격생들이 이구동성으로 이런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실제로 재작년에 어떤 학생이 이월 모의고사가 이십 점대였는데 제가 그 친구만의 최대 문제점, 대명사 해석하는 법과 분사구문 쉽게 처리하는 법을 집중적으로 연습시켰더니 팔월에 칠십오 점이 나오더라고요. 왜 이런 말 있잖아요. 하면 된다. 전 이 말을 너무 싫어하면서도 너무 좋아해요.
그 이유는 하면 된다, 이 말이 갖는 미묘한 해석 차이 때문인데요. 이걸 그냥 가볍게 하기만 하면 된다더라, 또는 해보면 안 되는 게 없어, 이렇게 가볍게들 많이 받아들이시는데 사실 이 말이 갖는 진정한 힘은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. 될 때까지 해라, 이거예요. 하면 된다? 라는 말의 진짜 뜻은 될 때까지 해야 한다예요. 될 때까지 하면 정말로 돼요. 단어가 안 외워지세요? 그럼 보통 자꾸 방법을 이랬다 저랬다 바꿀까만 생각하는데 일단 내가 될 때까지 했는지 먼저 반문해 보세요. 합격은 그런 자세로 공부하는 사람이 얻는 결과예요. 여러분, 하면 돼요. 근데 될 때까지 해야 됩니다.
자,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오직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한 프로그램을 모두 준비했습니다. 자, 여러분 한 분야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한우물을 팠다. 자, 그런 강사에게 여러분들이 배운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그만큼 시행착오 없이 여러분들이 합격이 가능하다, 그런 뜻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저도 올해는 특히 유난히 뭔가 조금 기분 좋은 긴장감, 그런 걸 느낍니다. 자, 여러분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각오만 돼 있고 여러분들이 의지만 갖고 계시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합격입니다. 저는 사실 앞으로 만날 학생들도 정말 많이 기대가 돼요. 네. 또 이번 연도에도 제가 새로운 학생들과 좋은 새로운 기억들 많이 쌓아나가겠죠.
저 또한 여러분은 그냥 믿고 따르기만 하면 된다고 말하고 싶어요. 강의 경력이 긴 만큼 이현수 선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편입통 중에 통이고 아주 잔뼈가 굵은 사람들인데요. 이런 저희들이 봤을 때 해커스는 학생 관리가 단연 최고입니다. 출석부터 시험, 수업, 상담, 교재 모든 면에서 형식도 가장 체계적이고 내용도 압도적으로 최고예요. 그래서 상위권 합격률도 단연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. 여러분은 그냥 될 때까지 하겠다, 이 정신만 가져오세요. 불타는 의지만 가지고 여러분은 따라오기만 하세요. 모두 화이팅!